아, 이거.
네. 아니요. 접는 게 더 예쁜 것 같아요. 우리 지금 어디 가죠?
라페름. 유의사항 한 번만 여기 읽어봐주세요.
아, 네. 우리가 시킨 게 뭐죠? 쿠스쿠스 치킨 스테이크랑 연어 샐러드예요. 아보카도 연어 샐러드. 그리고 여기는 수진이 언니야. <laughs>
너무 예쁘다, 근데. 여기 오길 잘했지. 내가 잘 골랐지.
그럼요.
김민지.
민지는 지랄하는 중. 썸네일 따는 중. <laughs> 민지 지랄하는 중.
아주 느끼하고 맛있어.
되게 건강해지는 맛인데요, 언니? 밥을.
너무 길어. 이게 무슨 맛이지?
닭고기요?
응.
약간 레몬 맛이 나요.
음.
언니는 어때요? 다시 오고 싶어요?
응. 맛있어. 태어나서 처음 먹어보는 맛이지.
다이어트식으로 약간 좋을 것 같긴 해요.
맞아. 근데 우리 저녁에 양대창 먹을. <gasps> 야, 이거 먹어봐.
맛있어요? 근데 이건 솔직히 맛이 없을 수가 없다.
엄청 달짝지근하지?
뭐지?
와, 이렇게 먹어야 되네.
섞어서?
응. 지금 내 입 안에 연어가 있거든? 야, 조심하자.
죄송해요. 밟았어요, 언니?
밟았어.
아, 죄송해요.
마르셀라 젠장. 너 이거.
네, 조심할게요, 언니.
응. 여기 안에도 있어. 어디 갈래?
안으로 갈까요? 아니, 낫지 않을까요?
구독과 어때?
아우, 산미 아주 강해요.
그럴 것 같았어. 밀크티. 야, 얼음이 민지야.
한번 먹어봐요. 네.
약간 모형 같다.
일부러 그런 큰 얼음 쓰는 것 같아요.
어, 그런가 봐.
이제 그만 휘적거리고 한번 드셔보세요. 시원해지는데?
어때요?
과일 맛 오져요.
비누 맛.
비누 맛이라고?
비누 맛 나는데요?
화면이 좀 노랗구나.
자꾸 지켜봐. 뭔가 좀 답답한데. 뭐라고? 말하면서 이상하네. 한 번, 두 번 반복되니까 같이 공사하는 사람도 알고 있었어. 너 카타리나 보면 나와. 들어오세요. 70분, 1시간 아니 내가 막 이러면 어떻게 같이 불러? 나도 내 일상. 그래. 어디 그치 그렇죠.
일로 와보세요. 일로 와보세요. <laughs> 완전 무시당했어.